안녕하세요. 요리를 청결하게 하는 남자 요청남입니다. 깐쇼새우랑 단호박이 궁합이 그렇게 좋다네요. 오늘은 깐쇼새우 단호박찜 만들어 보겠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 네, 단호박 요즘에 제철이라서 뭐 다 좋아요. 단단한 게 분명히 좋겠죠? 그 다음에 밑둥을 봤을 때도 이렇게 홈이 잘 파져 있고 아주 골이 깊은 것이 더욱더 달고 좋습니다. 먼저 여기에 있는 꼭지 부분 제거하겠습니다. 그리고 얘는 오늘 딱딱하니까 손 조심하셔야 돼요. 반으로 가르겠습니다. 네, 아주 잘 익었네요. 자, 그러면은 오늘 저는 단호박 반쪽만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안에 있는 씨를 빼낼게요. 자, 씨를 끄집어내고 난 다음에 씻지 마시고 그냥 바로 찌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그 균형을 잡기 위해서 밑에를 한번 살짝 칼집을 주세요. 그러면 균형이 잘 잡혀 있습니다. 네, 단호박을 씻게 되면은 단물이 빠져나가겠죠. 그리고 수분이 생길 수 있으니까 씻지 마시고요. 여기 안에 설탕 있죠? 설탕을 살살살 해가지고 영 점 오 티 정도, 한 반 숟갈 정도 넣어가지고 팔 분 동안 전자레인지에 찌도록 할게요. 단호박은 비닐랩을 씌운 상태에서 전자레인지에 넣으시고 팔 분 돌려주겠습니다. 두절새우 머리가 없고요. 껍질까지 깐 새우가 있어가지고 조금 준비했습니다. 오늘 한 스무 마리 정도 됩니다. 등에다가 칼집을 줘가지고 내장이 있나 없나 확인하시고, 오, 내장이 있네요. 내장은 꼭 제거해주세요. 대파는 반을 절단한 후에 송송송 썰어주세요. 피망은 채를 썰어서 다져주세요. 대파와 피망에 오늘 깐쇼새우 소스인데요. 마늘 일 티 들어갑니다. 케찹 이 티, 케찹 총 삼 티 넣겠습니다. 그리고 설탕 이 티, 식초 이 티, 두반장 조금 넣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영 점 오 티 넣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어주시면 오늘 깐쇼 소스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렇게 어렵지 않죠? 자, 이제 한번 요리해 볼게요. 끓는 물에 새우 내서 한번 데쳐낼게요. 이렇게 살짝만 데쳐서 꺼낼게요.
오늘 고추기름 이 티 넣겠습니다. 그러나 고추 가루 넣어가지고 고추기름 없으면은 식용유에 고운 고춧가루 한번 먼저 볶아주면서 고추기름 내서 사용해도 좋습니다. 자, 고추기름을 넣고 난 다음에 먼저 넣는 게 새우입니다. 새우가 들어가서 살이 통통하게 잘 튀겨줄 수 있도록 만들어줍니다. 네, 이렇게 새우살이 기름에 의해서 한번 튀겨지면은 더욱더 탱탱한 맛이 살아납니다. 자, 이 상태가 되면은 준비해둔 케첩과 깐쇼 소스 넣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죠? 그렇게 어렵지 않게 깐쇼 새우 먹을 수 있고요. 자, 제가 소스 한번 맛볼게요. 어메, 겁나 맛있어요. 오늘 여기 전분 안 풀어도 될 것 같아요. 농도 맞추려면은 물 조금 더 넣고 전분 풀어도 되지만은 오늘은 그냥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채소가 조금 살아있게끔 만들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제 단호박과 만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팔 분 쪄진 단호박이고요. 한번 벗겨볼게요. 와, 너무너무 잘 익었죠? 단호박 굿입니다. Good. 자, 그러면은 만들어둔 깐쇼새우 이제 안에다가 집어넣도록 할게요. 자, 들어갑니다. 단호박과 만나러 갑니다. 자, 이렇게 해서 그냥 가면 재미없죠? 여기에다가 오늘 치즈 넣겠습니다. 치즈를 한번 위에다 뿌려줄게요. 전자레인지에 또 이 분 돌리셔도 되고요. 토치로 오늘 한번 위에 치즈를 녹여보도록 하겠습니다. 깐쇼새우 단호박찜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가족들과 늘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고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